중앙위원회 시작 전에 김광진 의원과 잠깐 전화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김 의원님, 지금 국회에 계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김광진입니다. 국회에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원래 오늘 중앙위원회가 세 시에 열릴 예정이었잖아요. 이게 여덟 시로 미뤄진 이유가 있습니까?
예, 예. 예. 뭐, 비대위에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고, 그것이 또 대표를 설득하는 시간들이 필요하고 했기 때문에 지금 조금 시간이 지연됐습니다.
예. 예. 이게 필리버스터 중단부터 시작해서 정청래 의원, 이해찬 의원 공천 배제, 그리고 청년 비례대표 경선 등 공천 과정에서도 논란이 많았는데요. 특히 이번 비례대표 문제에서 당 안팎의 문제 제기가 폭발한 이유, 뭐라고 보십니까?
예. 어, 뭐, 어떤 선거든지 간에 경, 그, 공천과 관련해서는 말들이 많이 있죠. 뭐, 비단 이번뿐만 아니라 지난번에도 마찬가지고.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조금 더 많은 얘기들이 나오는 것은 일단 첫 번째는 비례대표 선거와 관련해서 뭐 국가에는 헌법이 있듯이 당에는 당헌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그 당헌이 요구하고 있는 것에 대한 기본 원칙은 지켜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지금 그것이 지켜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 생각하고 의견 제시를 하고 계십니다.
예. 이번 이제 중앙위원회에서 그러면 이 그 바뀔 가능성, 지금 현재 김종인 대표께서 처음 얘기하셨던 부분하고 바뀔 가능성이 높은가요?
예. 일단 몇 가지는 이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오는 얘기들로 보면.
예.
근데 그런다고 할지라도 그 내용들이 실제 처음에 주장해 왔었던 당헌 당규를 원칙적으로 지켜달라라고 하는 것은 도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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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만 마지막으로 더 여쭤볼게요.
예.
사실은 비례대표 일 번 하면 당의 얼굴이잖아요. 그리고 이 총선 이십 대 총선에서 더민주가 어떤 색깔을 보여주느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사실 뭐 본인은 문제가 없다고 얘기하시지만 뭐 표절 문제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일 번으로 굳이 공천하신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고 말씀을 들으셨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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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뭐 저희도 어제 공심위에 처음으로 그 이름을 들은 거기 때문에 중앙위원회에서요.
예.
저희들은 세부적인 사항을 알지 못하고 언론에 나온 거 말고는 알지 못하는 것이고 실제 이런 논쟁이 있으면 공심위가 명확하게 그 입장을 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검토를 해봤는데 문제가 없다든지 아니면 검토를 제대로 하지 못했으니까 다시 재고를 하겠다든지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입장들이 명확하지가 않고 또 국민들에게 그것이 설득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잘못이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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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김 의원님 뭐 오늘 회의 때문에 못 오셨는데 회의 끝나시고 한번 다음 기회에 꼭 한번 스튜디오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예, 그렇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